안녕하세요. 아로마가든입니다. 오늘은 로즈 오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장미꽃을 2000kg을 증류할 때 딱 1kg만 나오는 아주 귀한 에센셜 오일이에요. 자스민 에센셜 오일과 함께 굉장히 고가의 에센셜 오일입니다. 아침에 이슬이 이렇게 딱 맺혀 있을 때 증류를 해야 아주 질이 좋은 로즈 오일을 증류할 수가 있어요. 장미의 그 향을 좌우하는 것은 베타 다마세논이라는 케톤류의 극소량에 의해서 그 향이 결정이 돼요. 그 양이 그 에센셜 오일의 0.14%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피부 쪽으로 보면 엘라스틴 구조를 딱 조아서 리프팅하는 역할이 있어서 피부 탄력에 좋고요. 잡티나 주름에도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. 얼굴에 쓸 때는 처음에 스킨을 바르고 그 다음에 세럼 대신 에센스 대신 사용을 하면 돼요. 얼굴 전체에 이렇게 발라요. 바르고 특히 이 코 밑에 쓱쓱 바르거든요. 그렇게 하면 정말 내가 여왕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요. 굉장히 행복감을 주는 에센셜 오일이 바로 로즈 오일이에요. 건성 피부, 예민한 피부, 경화된 피부, 노화된 피부에 특별히 좋은 오일이 바로 로즈 터치예요. 이 로즈 터치 오일은 로즈 오일과 굳지 않는 코코넛 오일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. 세럼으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. 부작용 없이 내 몸 안에 호르몬을 집어넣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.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 림프절이 흐르는 길이 라인, 목 옆선, 목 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시고요. 길이 라인, 목 옆선, 목 쪽으로 발라주시고 쇄골에 바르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손목에도 바르시고요. 쓱쓱 문질러주세요. 슥싹슥싹 문질러주세요. 옆으로 쭉 문질러주시고 쇄골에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요. 손목에 아까 발랐으니까 쓱쓱쓱쓱 발라서 냄새를 맡아보면 진짜 그 복숭아 향 비슷한 아주 그 향긋한 향이 이렇게 나요. 기분 좋은 그런 향이 나고요. 집에 혼자 있을 때는 겨드랑이 바르시고요. 호르몬이 잘 들어가는 배꼽 주변, 그 다음에 아랫배, 그 다음에 서해부에도 이렇게 발라주면 노화 방지, 젊음을 유지시켜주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건 제가 블렌딩된 오일이라고 했고, 이게 바로 로즈 오일 원액이에요. 제가 작년에 그 미국 갔을 때 산 건데 되게 고가예요. 터치 같은 경우는 뭐 한 10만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양이 5ml 밖에 안 돼요. 5ml 밖에 안 되는데 제가 42만원 주고 샀어요. 고가의 오일인데 원액을 한번 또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.
진짜 진한 장미향이 이렇게 나요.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향이 나요. 정말 이렇게 향을 맡을 수 있고 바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. 자, 이 로즈 오일의 정신적인 효과는 그 우울감, 질투감, 비탄의 감정을 되게 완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. 마음을 굉장히 밝게 상승시키고 스트레스, 긴장을 완화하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신체적인 그 효과로는 자궁강장제로서 이 생리 주기를 이렇게 정상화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오일이 로즈 오일이에요. 남성에게도 좋은 오일인데 정액을 증가시켜서 남성 불임에 좋은 효능이 있어요. 혈액순환을 잘 시키는 역할을 하고요. 심장에 아주 좋은 오일이고요. 모세혈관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해요. 사람에게도 이 진동수 주파수가 있는 것처럼 아로마 에센셜 오일에도 사람을 초과하는 그런 높은 주파수를 갖고 있어요. 사람은 보통 62에서 78MHz의 고유 진동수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이 로즈 오일은 무려 320MHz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답니다. 그 유명한 frankincense 유향이 한 147MHz 정도 가지고 있고요. 그런데 사람이 58MHz 정도 되면 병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 그런 컨디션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부정적인 사고, 나쁜 생각을 하면 12MHz까지 훅 떨어지고요. 떨어진 주파수를 회복하는데 약 한 3일 정도 걸리고요. 그런데 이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흡입하고 바르면 21초 만에 정상 수치로 회복하게 됩니다. 아로마 에센셜 오일은, 즉 향기는 과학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이 로즈 오일이 갖고 있는 피부적으로, 신체적으로, 정신적으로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그 효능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어요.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아로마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잘 지내세요. 빠이빠이.